오늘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 에스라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프라테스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동료들은 다리오 왕이 보낸 칙령에 따라 이를 즉시 수행했습니다. 그리하여 유다 장로들은 예언자 학개와 잇도의 자손 스가랴의 예언에 힘입어 건축을 성공적으로 진행해 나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페르시아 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의 칙령에 따라 드디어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성전이 완공된 것은 다리오 왕 육 년 아달월 삼월이었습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들, 나머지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사람들 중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기쁨으로 하나님의 집 봉헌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집 봉헌식을 위해 황소 백 마리, 숫양 이백 마리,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모든 이스라엘을 위한 속죄 제물로 이스라엘의 지파 수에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제사장을 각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계열대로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섬기게 했습니다. 포로로 잡혔다가 돌아온 사람들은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함께 몸을 정결하게 했고 다 정결하게 된 후에 포로로 잡혀갔던 모든 사람을 위해 자기 형제 제사장을 위해 또 자신들을 위해 유월절 양을 잡았습니다. 그리하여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백성과 스스로 이방 민족의 부정한 관습을 버리고 자기를 구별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모든 사람이 유월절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들은 또 칠 일 동안 기쁜 마음으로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기쁘게 하셨고 또 그들에 대한 아시리아 왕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그가 오히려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데 있어 그들을 도와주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부다비와 두바이에 오면 다양한 모습의 높은 빌딩들에 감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시죠. 어, 어떤 건물은 이렇게 디자인에 치중을 한 건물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참 멋있고 좋은데 내부 공간은 또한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건물들도 많이들 있어요. 겉모습에 치중되어진 거죠. 여러 건물도 있고 또 대표적인 어, 건물을 볼 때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 건물을 예를 들면 어, 세계 최고의 높이를 자랑하는 그런 건물입니다. 하지만 이 높이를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높이를 위한 구조적인 부분들이 뒷받침돼야 되는 거죠.
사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건물의 모습, 또 건물의 높이 이와 같은 것이 있지만 이 높은 건물을 유지하기 위해선 보이지 않는 그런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구조적인 그 뼈대가 되는 기초가 되는 이와 같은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건물은 그 높이에 우리가 감탄하게 되지만 이를 위해서 기억하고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기초와 골조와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한국 학생들을 보면 학업 성취도가 뭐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정도로 학업 성취도가 높은 또 학, 학구열이 있는 어, 학생들이 한국 학생들이죠. 그런데 어, 미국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대학에 갔을 때, 미국도 대학에 가서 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이런 미국 같은 경우 대학에 가서 점차 한국 학생들이 밀리게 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뭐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뭐 대표적으로 보게 되는 것이 체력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미국에 있는 그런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운동으로 몸이 다져져 있, 있는 몸인데 에 비해서 한국 학생들은 어릴 때부터 운동보다는 공부만 열심히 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이제 이것을 못 따라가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대학에 가서 공부를 더 많이 하고 더 열심히 하고 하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한국 학생들이 밀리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기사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가지고 있는 힘이 있는 거죠. 그것이 나중에 오히려 더 중요한 것들을 발휘하게 되는 경우, 발휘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치로운 것, 중요한 것, 힘을 가지고 있는 것, 이와 같은 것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많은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인류의 삶을 세워가고 유지하고 힘을 발휘하는 것은 물질적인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과 영혼에 대한 것이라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에 그리하여 유다 장로들은 예언자 학개와 잇도의 자손 스가랴 예언에 힘입어 건축을 성공적으로 진행해 나갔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페르시아 왕 고레스, 다리오, 아닥사스다의 칙령에 따라 드디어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바사제국의 초대 왕인 고레스에 의해서 다시 이제 이스라엘로 귀환하게 되는, 그리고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죠. 그리고 다시 그 땅에서 국가를 이루고 또 그 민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복된 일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겉의 모습을 다시 회복하는 것, 그것의 중심이 되는 것은 이들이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을 회복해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나라를 세우고 국가를 세우는 이런 모습, 그 중심 속에 하나님을 회복해 나가는, 예배를 회복해 가는, 성전 건축을 우선적으로 해 나가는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그 영성이, 그들의 중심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면서 중요한 지침이 되는 것은 역사입니다. 즉 과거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현재를 잘 살기 위한 그 거울로서 역사를 보고 현재를 세워가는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잃었기 때문이에요. 당시 바벨론 제국이 멸망할 때 보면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 왕국이 된 상태에서 먼저 북쪽에 있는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하죠. 아시리아에 의해서 먼저, 먼저 멸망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남유다가 최종적으로 무너지고 어, 남유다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면서 이제 포로기가 시작된 거죠. 그 당시에 왕도 있었고 또 힘이 없지도 않았습니다. 국가적 형태를 가지고 있었고 나름대로 힘도 있었지만 그들이 결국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에 하나님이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경고하셨죠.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지 않았어요. 결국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게 된 것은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여주는 것이 연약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에요. 예언에 힘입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렇게 에스라서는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께서 명령해 주심에 따라서 이 이방 왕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작은 다른 것이 아닌 성전을 다시 세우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예배를 세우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입고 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방 왕들이 칙령을 내려서 이 성전이 완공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밑그림을 어떻게 그리고 기초를 어디에 두고 어떻게 차곡차곡 세워가는가로 집이 결정되는 것처럼 국가도 모든 공동체도 우리 개인의 삶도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또 예배의 회복으로 시작될 때의 소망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십육 절 말씀 보시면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나머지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사람들 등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기쁨으로 하나님의 집 봉헌식을 거행했습니다. 기쁨으로 하나님 집 봉헌식을 거행했다. 성전을 재건하고 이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은 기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이것을 거행했다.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손에 있는 것이 기쁘고 우리가 드리는 그 성전이 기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쁨으로 성전을 올려드리는 기쁨이 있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성전을 지어드렸다라는 이 보람 때문에, 이 뿌듯함 때문에 기쁘다면 이 기쁨은 잘못된 것이에요. 하나님이 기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이 성전이 회복되었다라는 것이 기뻐야 되는 것이죠. 중심이 중요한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다양한 황소 백 마리를 드리고 숫양 이백 마리를 드리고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속죄제물로 숫염소 열두 마리를 드리는, 그리고 십팔 절에 제사장을 각 분반대로 또 레위 사람을 그 계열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세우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다양한 종류와 숫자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보여지는 것이에요. 황소 백 마리, 숫양 이백 마리, 어린 양 사백 마리, 숫염소 열두 마리, 이와 같은 종류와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들이 이렇게 하는 그들의 중심이 중요한 것이죠.
이들이 그와 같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자신들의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드리는 행위, 드리는 양에 우리의 눈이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많은 양, 그와 같은 다양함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을 봐야 되는 것이에요. 그 중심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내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모세의 말씀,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기록하죠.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이것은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라고 하신 그대로 이들이 다시 제사장도 세우고 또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이 성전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매뉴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매뉴얼대로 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인본주의가 아니고 신본주의인 거죠. 하나님 중심적인 것으로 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예배도요, 사역도요, 선교도요, 봉사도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설교자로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말씀, 성도들에게 듣게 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게 될 때에 설교 또 강단에 위기가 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강단에서 설교자가 하고 싶은 말을 할 때 그 강단은 위기가 옵니다. 목회자가 강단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가끔 보면 저도 그럴 때가 있음을 고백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죠. 제가 성도들에게 하고 싶은 내 이야기, 내 속에, 속에 있는 어떤 말들, 그것이 뭐 감정적으로 있는 말이든 아니 뭔가 그 시기에 이거를 꼭, 꼭 가르치고 전해야겠다고 해서 하는 말, 그런 말들을 하게 될 때가 있는 것을 봐요. 여러분, 그것은 사실은 온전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아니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죠. 그럴 때 강단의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뭐 예배 인도자를 예를 든다면 내 취향에 맞는 찬양을 하는 것. 이럴 때의 찬양의 위기가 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을 올려드릴 때 그 찬양이, 그 예배가 온전한 것이죠. 내가 듣고 싶은 응답만을 고집하면서 우리의 기도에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그대로 듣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살아나는 것이에요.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응답을 온전히 드, 들을 때 우리 기도는 살아납니다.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것이에요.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함께 몸을 정결하게 했고 했습니다. 정결하게 된 후에 포로로 잡혀갔던 모든 사람을 위해 자기 형제 제사장을 위해 또 자신들을 위해 유월절 양을 잡았습니다. 그리하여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과 스스로 이방 민족의 부정한 관습을 버리고 자기를 구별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모든 사람이 유월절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이 한 것은 유월절을 지킨 것이에요. 양을 잡고 또 양을 함께 먹는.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게 될 때 열 가지 하나님의 재앙이 펼쳐지고 결국 마지막 장자의 죽음이 임하는 이것으로 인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죠. 그때에 문설주와 인방에 양의 피를 바른 그리고 이스라엘의 집만 장자의 죽음을 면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밤에 그들이 양을 잡고 그 양 고기를 함께 먹고 이제 이집트를 떠나서 이제 광야로 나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공동체로 이스라엘 백성이 새롭게 나아가게 된 것이죠. 이것이 유월절이죠. 양을 잡고 이것을 기념해서 유월, 뛰어넘다, 패스, 유월, 이것을 기념해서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이죠. 그래서 양을 잡고 또 함께 양을 먹고 하는 이 유월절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성전을 먼저 짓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 제사를 드렸죠. 그리고 모세에게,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사람들을 세워서 이제 이 성전을 섬기게 하죠. 그리고 나서 이들이 한 것은 유월절을 지킨 것이에요. 이 유월절이 왜 중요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있다가 이제 광야로 나가면서 결국 가나안을 가는 것이지만 구별되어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독립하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공동체성의 시작은 이들은 영적 공동체로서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이, 이 유대민족, 이스라엘 백성은 이 영적인 공동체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 공동체로 시작되었고 또 이 유월절이 바로 이들에게 영적인 디엔에이와 같은 것이죠. 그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재현하는 것이에요. 처음 마음, 기초, 이 초심을 이들이 다시 지켜가고 돌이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황을 해도 길을 잃어도 우리가 출발점을 잃지 않으면 됩니다. 또 내가 가야 할 목표 지점을 잃지 않으면 돼요. 잠깐 돌아갈 수 있고 또 방황할 수 있지만 출발점이 됐던 아니면 내가 가야 할 목표 지점이 됐던 그것이 분명하면 우리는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방황하고 길을 잃는 것이 위기가 아니고 방향을 고쳐 잡아야 할 이정표와 나침반이 없는 것이 위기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었고 또 포로로 끌려갔고 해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돌아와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를 기억하고 다시금 회복할 수 있다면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켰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영적 공동체라는 정체성을 확인하게 되는 일이요, 다시 마음가짐을 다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방황하고 영적으로 흔들릴지라도 다시 내가 어떻게 하나님 만났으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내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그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고 다시 처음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배가 살아나는 일, 우리의 영성이 살아나는 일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초심을 돌아볼 수 있다면 이것이 방황하고 있는 우리의 신앙을 바로잡게 될 것이요, 길을 잃어버린 우리의 예배가 다시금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세상 풍파 속에서 세속적인 가치관에 무너져 있는 우리의 성전과 우리의 예배를 바로 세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그들은 또 칠 일 동안 기쁜 마음으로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기쁘게 하셨고 또 그들에 대한 아시리아 왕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그가 오히려 하나님 곧 이스라엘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데 있어 그들을 도와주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기쁨을 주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기쁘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기뻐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기쁨을 주세요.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기쁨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게 하시는 기쁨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 드림이 기쁨이 되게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기뻐하게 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기쁨을 내가 품고 기뻐하는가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한 기쁨을 주시는데 내가 이것을 기뻐하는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게 하시는데 내가 이것을 기뻐하는가? 이것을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의 힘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힘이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죠. 그들을 도와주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의 삶의 힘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손에 있는 것을 기뻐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가 시작인 것이에요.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의 회복이 우리 삶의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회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재건과 같이 우리의 삶에 재건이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에요. 무너진 성전을 재건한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할 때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기뻐할 때에 교회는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프로그램을 막 열심히 하고 뭐 많은 사역들을 한다고 교회 부흥이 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시작할 때에, 그 예배가 진정과 신령의 예배가 될 때에 우리의 개인에게도 부흥이 일어나고 교회 공동체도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게 하시는 것들을 사랑하십시오. 새로운 힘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부흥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양만 있는 종교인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사랑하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너지고 빼앗긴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성전을 다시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살아있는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